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 시간에 찾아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새 아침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또 힘차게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서원의 결례를 마무리하고 다시 성전에 올라간 사도 바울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의 충동으로 인하여 성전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에게 구타를 당해 죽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때 로마 천부장이 출동하여 사도 바울을 어, 구출해내죠. 그래도 무슨 영문인지 몰랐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체포해 연행해 갔습니다. 연행되어 가는 중 사도 바울은 유창한 말로 천부장에게 부탁을 하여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이 유대인 무리들 앞에 서서 당당하게 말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사도 바울이 유창한 히브리 말로 청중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합니다. 바울이 유창한 말로 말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번에는 청중들이 어, 집중하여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조용해진 틈에 사도 바울은 먼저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서 간증하기 시작하는데요. 자신이 얼마나 유대 정통주의에서 자라났는지 그 환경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삼 절을 보시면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그는 태생부터 유대인이었으며 당시 유명했던 바리새파 중 최고의 학자였던 가말리엘이라는 사람 문하생으로서 모세의 율법에 대해서 엄하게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기에 군중에 모여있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열심을 가진 자라고 스스로 소개를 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자란 사람이 어, 율법을 반대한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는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율법에 얼마나 열심이었는지를 알리는데요. 그 예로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도에 대해서 자신이 큰 반대를 했던 사람이라고 어필을 합니다. 한때 예수의 도를 믿었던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또 결박하여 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한 수 더 나아가서 대제사장에서 공문을 받아 다메섹에 가서 거기서 예수의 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그의 인생 가운데 결코 잊을 수 없는 사건을 만나게 되죠. 그 이야기를 이어서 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자신이 그렇게 박해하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토록 거짓이라고 믿었고 그토록 잘못된 도라고 믿었던 예수라는 사람이 거짓이 아니었고 오히려 구약의 성경에서, 구약의 율법에서 끊임없이 예언했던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 사실을 깨닫게 해준 사람이 있었으니 곧 십이 절에 그 사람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이며 다메섹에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율법을 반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소개함으로 간접적으로 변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나니아에게서 이러한 얘기를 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을 통해 그리고 율법에 따라 경건한 아나니아를 통해 자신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된 것임을 당당하게 군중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의 간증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도 바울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당당하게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으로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바울은 바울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계획과 뜻을 가지고 계셨고 우리는 우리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문제는 그 계획과 뜻을 알기 위해서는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고 잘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의 음성에 한번 귀를 기울이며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은 젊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한 것을 기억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사도 바울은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한 것을 봅니다. 자신을 죽이려고까지 했던 자들에게도 주님께서 바울에게 맡기신 증인의 삶을 몸소 이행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의 음성에 늘 귀를 기울이며 그 음성에 반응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주님께서 인격적으로 만나 주셨지만 그러나 우리는 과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반성해 봅니다. 주님의 뜻을 구해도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주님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영적인 둔감함을 주께서 무너뜨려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실 뜻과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도 바울과 같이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